와, 좋은데?
일본이에요?
근데 얘가 제일 남자답게 생겼던데?
저희 화물 하나랑 오백.
뱃살 존나 꼬집고 막 어? 일부러 존나 세게 하려고 막.
귀여워. 브이로그로 쓰고 있어.
성상 그냥 읽어보시고 성분에서 phenolic compound라 해서 쭉 소개되어 있죠.
뭔지.
땅콩 냄새가 나요.
땅콩 냄새? 콤부차로 가리면 어때?
협찬.
맛은? 언니 별로 안 매워. 뭔지 원래 엄청 맵잖아.
그래요?
다양한 각도에서. 어, 잘 찍었어.
괜찮아?
오.
이게 더 낫다.
자, 홀린 듯이 걸어가 봅니다. 뭔데?
광야향.
광야 향은 뭐야? 아직 우리 팀은 없어. 너무 베이비라서 없나 봐. 전혀 없네. 앨범도 없네. 저러 타러 갑니다. 저 타러 갑니다. 빨리 말해줘.
저 타러 갑니다.
사람 없어.
아, 저기 뒤에 차 있다.
아, 그다음에 모공. <laughs> 모공 딱 보니까 모공.
근데 모공이 막 그렇게 큰 건 아니세요. 오셨나 보다. 나머지 버튼은 누르지 마시고요.
여기 이쪽 보시면 돼요.
T 버튼만 누르는 게 이게 영 점 맞추는 거예요.
이쪽. 초록색 부분은 이쪽 이 두 번째, 첫 번째, 두 번째 돌, 돌아가시면서
그래서 보면 지금 정제
이렇게 누르시고
아, 우리가 흥분이 적은 거는 그치.
음.
누르시면 꼭 스포이드는 다 쓰시면 여기다가 사용품 넣으세요. 스포이드랑 스틱 이렇게 누르시고 조금씩 빼셔서.
썩.
안에 숨어 있었는데요.
나는 파란색, 나의 초록색.
이거 어쩌
잠시만요. 이렇게 그쪽에다가 풀어주면 다 좋은 것 같아요.
우와, 진짜. 스타일 좋네. 아, 제가 지금
나, 나 보여줘. 너의, 너의 구매.
너희 구매.
여섯 개짜리. 몇 명이서 먹는다고?
둘이서.
<laughs> 이 나이에 서울 구경.
언박싱.
언박싱. 도너츠 언박싱.
내 것도 보여줄까?
월, 어, 좋아.
똑같, 비슷해.
정상적인 사이즈? <laughs>
정상적인.
응?
이거 어떻게 올려?
<laughs> 갸우뚱, 갸우뚱.
야. 야.
어, 이거 시나몬, 이거 시나몬 그거야? 뭐야? 이거 뭔데? 나 이거 처음 보는데?
뭐가 뭐가 어떤 거 어떤 거요? 이거 아몬드 어쩌고.
어. 어.
어, 이거 저, 이거 얘네 얘 얘가
뭔가?
오, 이거
처음 보는 거고.
뭐 샀어? 와, 맛있겠다. 이거 뭐야? 베이컨이야?
오.
Potato, mashed potato.
아.
우와.
이거 블루베리 필링, 버터, 버터 그리고 코코넛.
신기하다. 지금 하나 먹을까요?
안 돼, 안 돼. 지금 먹으면은 밥 못 먹어.
아, 진짜
<laughs>
참아, 참아, 참아.
참을 수 있다. 구경해. 맛이 약간 이게 무슨 맛이지?
맞아. 파스맛.
싶어가지고 어, 그래서 이게 무슨 맛이지? 근데 어딜 가도 있는 거야, 로티비어가.
저, 나 그냥, 그냥 난 진짜 좋아해.
어, 이게 이거 왜 이렇게 많지?
한 입 먹어볼래?
저쪽 배경, 저쪽 배경.
아, 아니, 저쪽 배경? 이렇게?
제가 보이게. 외국 같잖아.
그래.
그러니까. 냄새? 신기하다. 페이스북. 아니 나도 봤는데 미국 갔는데.
콜라 최고.
콜라 책 언니 마셔봐, 마셔봐.
아니, 확대요, 확대.
아, 근데 이거 진짜로 느끼한 거 먹을 때 진짜 무조건 루트 비어라니까. 이게 최고야. 진짜.
아, 이거 컵 갖다 주셨다?
이게 내 거. 진짜. 엄청 오랜만에 왔습니다.
그게 연습한다고 돼?
연습장에서는 쫙쫙 하면 나오던데.
오. 오빠 연습을 한 일주일에 몇 번 가?
두 번, 세 번?
야외 연습장 가시는 거예요?
보통은 실내 갔는데 이번에는 샷 좀 한번 보려고 닭장 가서 한번 봤어.
아. 카스타드 한 개 천 원?
아니, 그 봉 하나 사서 이렇게 들고 가 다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봉 가지고 왔어.
어, 역시 준비됐는데.
안 끝나도 <laughs> 답지가 있으니까.
아, 맞아. 그게 현명하죠.
제가 정연 또 김밥 드십시죠. 아쉽지만 난 고양이는 좀.
아, 이게 강아지 라인, 아, 나는 강아지는 좀.
여기는 강아지 라인. 아, 이렇게 갈리죠?
쟤는 둘 다 좀.
<laughs>
난 둘 다 좋아. 거기 언니
오,
아주 아주 다채로운 조합이네.
고양이가 진짜, 어, 응, 안 키우니까.
안 키우는데. 음.
어.
이게 의대 김밥. 서정현이 몇 개 남겼는지 보면은 맛을 알 수 있어. 그치?
언니 다 해요. 진지하게.
에휴.
근데 언니 편집 잘하더라.
네?
이거 어떻게, 아니, 언니 자막 넣는 게 나 너무 신기한 거야. 와, 이거 어떻게 컷마다 다 넣어.
아, 진짜? 아, 엄청 쉬워, 엄청 쉬워.
미디어과잖아, 역시.
됐다, 됐다, 됐다.
아,
못, 나 진짜 제일 못 만들어, 우리 과에서.
아메리카노.
아니, <laughs> 아메리카노랑 달고나 라떼 차이 크지? 몰아주기 됐어. 아, <laughs> 나 한 번 몰았다. 걔 보여줘요.
잠깐만, 어떻게 보여줘?
나도 드디어 등장하는 건가?
네.
나도 서리처럼 등장하는 건가?
아니, 나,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맨날 힘들다 그러면 지치지 마! 막 이러는데 <laughs> 진짜 내가 그 소리 들으니까 오, 대박, 대박이더라.
새벽에 라운딩 돌았어?
어젯밤에, 어젯밤에 일곱 시부터 열한 시까지 집에 갑니다.
어, 나 진짜 들어. 여기는 이제.